라운드 첫 번째 게임 시작했습니다. 이발비 그리고 삼발비 나왔죠? 어, 네, Evolving Wild 있으니까 Evolving Wild 어, 우선 믿고 keep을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Evolving Wild를 먼저 꺼내서, 아니, 다음, 다음 land를, land가 나온 걸 보고 만약 land가 나와서 좋으면 그 색으로 가고, 아니면은 적색부터 빨리 꺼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항상 land는 저희 뒤통수를 치니까요. 아, 근데 흑색도 땡겨요. 예, 우선은 Evolving Wild 꺼내고 적색, 녹색, 흑색. 예, 고민이 되지만 어쨌거나 red부터, 네, red부터 pick을 해볼게요. red부터, 아, red, land부터 찾아오겠습니다. 네, 공격적인 creature부터 나오는 게 좋겠죠? 아, land가 참 불안하긴 한데 믿고, 믿고 써야죠. 아, 답답하네요. 어쨌거나 공격적인 creature. <clears throat> 제일 좋은 건 흑색 나와서 한번 미, 아, 흑색이나 이렇게 두 개 쓸 수 있는 방향으로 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고요. 상대방도 상대가 말렸어요. 근데 우선은 creature부터 꺼내고 Titanic Growth로 네, 어, 뭐 어떻게 상대를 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고요. 사발비면, 아, 예, 이렇게 나왔네요. 아, land 나왔다. 네, 아마도 이거를 막을 것 같은데, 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이걸 막을 수도 있어요. 상대가 좋은 creature가 핸드에 있다면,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찔린 상처가 있어서, 예, 어느 정도는 네, 어, 네, 펌핑이 있나? 아니면 네, 뭘 쓰네요. 자, 여기서, 어, 생각을 해볼게요. 맛 Titanic Growth 쓰느냐, 아니면 다른 creature를 쓰느냐. 네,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교환을 하고, 어차피 이 생물은 세클이 당할 운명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교환, 그러니까 시원하게 교환하고, 저는 다시 똑같은 삼 바이 이짜리 creature를 또 꺼내겠습니다. 그럼 전 손해보는 거 없죠. Creature도 이미 예, 세 개나 있어서 네. <laughs> 네, Lifelink. 어, 백색이 꺾여 있어서 뭐 희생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요번에는 저 친구가 아마도 에, 요거 아, 막을지 안 막을지 모르겠네요. 네, Inferno Fist 지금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써봤자 네, 지금 쓰면 교환을 당할 위험도 있고요. 두 마리를 막아서 그다지 좋은 생각 같진 않고요. 어, 우선은 어택을 감행을 해볼게요. 왜냐, 이걸 쓰고 어택을 가면 저는 예, 둘 중에 하나 또, 또 손해를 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택을 가겠습니다. 저한테는 예, Titanic Growth도 있고요. 이번 판 아, 아프고 뭔가 예, 하려고 한다면 뭐, 아, 네, 이렇게 막네요. 저한테는 나쁜 교환은 아닌 것 같아요. 또 무슨 객기를 부린다면 Titanic Growth 또 쓰면 같이 죽자는 거죠? 네, 같이 죽자는 건데, 음, 네, 이렇게 되면 무덤에 creature가 네 마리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저는 다음에 land가 나온다면, 아니면 다다음 턴 land가 나온다면 두 마리가 오 by 오짜리 두 마리를 떨어뜨릴 수가 있죠. 그냥, 예, 교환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저는 우선은, 예, 미는 카드로 밀어볼게요. land가 안 나와서 land가 밀릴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도 생물 하나 더 밀렸네요. 파워가 삼이기 때문에 타이, 아, Titanic Growth를 여기다 붙, 어, 써주면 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상대가 좋은 creature가 나와도 충분히 교환할 수 있는, 예, 여건이 충분히 됩니다. land가 안 나왔네요. 네, 지금 상황에선 그냥, 어, attack을, 예, 해서 다음에 나올, 다음에 나올 scavenger를, 예, scavenger의 힘을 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land가 안 나오네요. land가 land 적게 넣진 않았는데 아무색 land나 나올 때가 됐는데, 예, 별로 안 무서워요. Red Mountain이 나온다면, 예, 이거 쓰-, 예, 그냥, 네, attack합니다. 그 다음에 scavenger를 내주면 몇 by 몇일까요? 칠 by 칠인가? 팔 by 팔? 구 by 구네요. 예. <coughs> scavenger로 계속, 네, 압박을 주면 되겠죠. 아마도 attack하는 creature를 죽일 수 있는 <clears throat> 예, 카드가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